그렇기 때문에 내일을 못 보지. <laughs> 내일 뭐하니 우리?
내일 뭐 할래?
<laughs> 내일 뭐하냐?
아, 인기가요 하자, 인기가요.
여러분 인기가요 가요? 아, 그래요?
야, 인기가요 응원할 때 진짜 힘내세요. 저는 진짜
기대하겠. 보고 해도 돼요.
예. 그러니까
그거는 몇 살이야 너 엄마?
예?
<laughs> 몇 살이야 임마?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할 수 있어요. 이게 BPM이 예쁘다 BPM이었으면 진짜 더 힘들었을 거야.
예쁘다 BP 힘들죠.
예쁘다 BPM.
예.
안 돼요, 안 돼요. 나는 누가 자꾸 하라는 거 하기 싫어. 청개구리 하지 말라고? 그러면
승철 오빠 한 번 더, 한 번 더.
Yes.
아니야, 아니야, 지나가고.
<laughs>
여러분, 하이라이트 13인 버전 그리고 4인 그 저희 퍼포먼스 팀 버전 있잖아요. 다른 게 뭐가 달라졌다고 생각하세요?
구성?
가사.
가사. 찬이 잘생겨졌어요.
아, 제가 잘생겨졌다고?
김우빈 선배님 아니세요?
하지 말라고. 아까 대기실에서부터 일어나니까 아, 자꾸 왜 그래? 안 한다고.
<laughs>
내가 무슨 김우민 선배님이야. 고마워요. 어? 호시 형이 강동원 선배님 해달라고.
아니, 저 원빈 선배님.
아, 원빈 선배님?
네.
웃기지 뭐. <laughs>
아, 강동원 선배님. 죄송해요. 안 봤어요. 네.
오늘 약간 호시 형 머리 자른 것 같지 않아요? 아니에요?
아니, 안 잘랐는데?
오늘 약간 드라이를 약간 좀 이렇게 넘겨서
아니, 자꾸 잘랐대, 아침부터. 형 머리 잘랐어? 아니, 안 잘랐어. 또 차에서 잘랐어? 안 잘랐다고.
안 자라가지고.
어? 뒤에 염색한 것 같은데?
뒤에 염색한 것 같아.
어, 형, 어저께부터 염색했었어.
약간 흰색 같기도 하고.
야, 뒤에 너 귀걸이 누가 바꿔줬어?
어?
누가 바꿨어?
어제.
어제 바꿨어?
귀걸이 이쁘다, 그죠?
뭐야? 오른쪽에 막 두 개 했네?
그러니까 지금 여기 양옆에 형들이 귀걸이를 막, 저도 해볼까요?
나도 귀 한번 더 뚫어볼까?
좀 이따 할게요. 저는 아직
아니야, 너 아직 안 돼.
그래, 김노는 아직 하면 안 돼.
제가 근데 제가 해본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귀걸이, 아니 나 집에서 해봤어.
뭘 해본 적이 언제 있어요?
뚫은 건 아니네.
집에서 뭘 어떻게 해봤냐?
아, 진짜 그냥 엄마 거 빌려서 할 수 있는 거잖아.
그랬어?
그래.
어릴 때 했네.
그럼 해봤는데, 아, 아직까지는 제가 아니야?
바이오리듬. 바이오리듬 해줘.
그래요? 어른 돼서? 그래요. 저는 교복.